한미동맹은 되고 있다. 1953년에 한미상호방위조약으로 시작된 한미동맹이 1978년에 한미연합사 체제로 진화한 이후에 지금까지의 이 발전된 것과는 굉장히 다른 모습의 한미동맹이 등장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안녕하십니까. 박원곤의 북한과 세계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미국 이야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물론 미국 얘기라기보다는 한미 간의 관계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시작은 관세인데요. 제가 관세와 이 무역 통상에 대한 얘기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앞으로 예정된 한미 정상회담에 앞서서 관세 이후에 이 안보에 관한 한미 간의 협의가 아직 여전히 남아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 하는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관심을 기울이고 또 마음을 졸이고 본 지난 4월 1일이었죠. 트럼프가 관세를 상호 관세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사실은 일방 관세죠. 상호성이라는 게 양자 간의 관계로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상호성이지만 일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미국이 일방적으로 관세를 한국을 비롯해서 부과를 한 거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부르는 것이 맞습니다. 지난 7월 29일이죠. 한국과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의 표현을 빌리면 완전하고 포괄적인 무역협정, 영어로 Full and Complete Trade Deal이라는 것을 했습니다. 언론지상에 많이 나오고 적지 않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셨겠죠. 저도 당연히 따라가면서 봤는데요. 상호 관세율 15%, 품목별 이것이 더 중요한 부분인데 자동차 같은 경우에 15%, 그리고 철강과 알루미늄에는 약 50%의 관세가 부과됐습니다. 한국이 2천억 달러 정도의 대미 투자, 물론 이것이 어떤 성격인지 여전히 한국과 미국이 서로 간의 해석이 다르고요. 또 1,500억 달러 규모의 조선업 분야의 협력, 마스카라는 거, 저는 이게 중요한 카드였다라는 것은 많은 분석가들과 함께 동의합니다. 더불어서 1,000억 달러 규모의 LNG 구매에 합의를 했죠. 그래서 그것이 1차 합의가 된 것이다. 그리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의 표현에 의하면 2주 내에 한미 정상회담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마도 이번 달 8월 말 정도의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후폭풍이 만만치 않은 모습도 분명히 보입니다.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합의 직후부터 2천억 달러를 도대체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대한 한미 간의 서로 다른 의견이 표출되고 있고요. 또 농축산물 시장을 우리가 성공적으로 개방하지 않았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쌀 시장과 소고기 시장에 대해서도 다른 얘기가 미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관세 협상의 합의가 이루어지기 전에 많은 분들이 안보 분야의 한미 간의 논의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분야의 논의는 빠졌다라는 불확실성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7월 29일 합의가 1차 합의였다면 이제부터가 아마 정상회담까지 남은 시기가 2차 협상이 시작되는 시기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던 한미 간의 협의 결과와 또 협의 과정에 나타난 특징들 그리고 의제들 중에 빠진 안보 분야를 우리가 면밀히 분석하고 추적하는 것은 앞으로의 협의와 협상을 위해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설사 한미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끝난다 하더라도 아마도 트럼프의 나머지 3년 이상 남은 기간 동안 계속해서 관세와 안보, 이거를 관심 있으시면 전에 찍었던 저의 영상에 보시면 경제와 안보의 연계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한국을 비롯해서 주로 동맹국 우호국의 압박을 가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 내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협상 자체를 많은 분들 보셨겠지만 굉장히 파격적인 협상이었다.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트럼프를 계속 비판하는 것은 안 하겠습니다. 더 이상 비판의 필요성을 느낀다 안 느낀다기보다는 현재 상황에서 주어진 것이 워낙 엄중하기 때문에 비판의 시간을 쓰기보다는 트럼프가 해오는 이것들을 어떻게 대응하고 또 우리 입장에서는 이 피해를 최소화하느냐. 이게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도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게 콧대가 높다는 유럽도 나토의 정상회의에서 나토 사무총장이 트럼프를 daddy, 아버지, 아빠라고 부를 정도로 그렇게 현재로서는 트럼프에 맞춰주는 세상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비판은 저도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파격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진 것은 분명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흔히 대통령 중심주의, 백악관 중심주의라고 얘기하죠. 쉽게 말씀드려서 트럼프가 마음대로 한다라는 겁니다. 원래 미국의 대외정책은 국무부 중심으로 굉장히 체계화된 대외정책을 합니다. 물론 대통령에 따라서 일부는 자기가 좀 더 주도권을 갖고 하지만 트럼프처럼 완전히 기존의 외교 관례 규범 체계화된 대외정책의 결정 과정을 무시하고 자신이 마음대로 하는 대통령은 미국에서 찾아보기 쉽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전무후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분명히 있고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2월 28일, 많은 분들 기억하시죠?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을 초청해놓고 백악관에서 당신은 카드가 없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실상 쫓아내버린 좀 황당한 사례도 있었고요. 이것이 단순히 황당한 문제를 넘어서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불법적인 침공에 맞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고, 여기에는 나토 국가, 한국도 물론 여기에 같이 협력하고 있는데, 트럼프의 이런 행동은 사실은 노력 자체를 전부 폄하하고 부정하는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게 뭐 국제정치학계에서는 개인화된 국제체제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트럼프는 어떤 대립구도 혹은 가치에 비중을 두지 않고 같은 서방 국가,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라도 미국의 이해에 부합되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비판하고 이런 입장을 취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라는 것이죠. 이번에 한미 협상에서도 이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딱 한 번만 비판을 하겠습니다. 트럼프. 상호 관세라는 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국과 미국은 자유무역협정 FTA를 맺었습니다. FTA라는 것은 미국과 한국 국회와 의회에서 비준을 한 조약입니다. 국가 간의 핵심적인 국제법에 의해 보장받는 조약이죠. 근데 FTA를 사실상 무시하고 FTA는 목표가 관세를 0으로 맞추는 거 아닙니까? 대부분의 관세가 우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상호 관세라는 이름으로 한국한테 15% 품목별 관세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비판은 여기서 <laughs> 끝내겠습니다. 이번 과정에서 트럼프가 자신의 자의적인 결정을 보여준 모습은 분명히 있고 기존 규범과 원칙, 심지어는 조약적 성격이 있는 FTA조차도 무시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일본과의 협상에서 보셨겠지만 자신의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있고 일본의 관료들을 앉혀놓은 상황에서 펜 같은 거로 지우면서 숫자를 바꾸는 모습까지 연출, 일종의 쇼라고 생각되는 건데 이것은 자신의 어떤 성취 또 자신의 권력을 미국 국내와 세계에 보여주는 모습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전반적인 상황이 1945년 이후에 미국이 주도해온 자유주의적 국제질서 혹은 규범 기반 국제질서라는 것을 사실상 훼손하는 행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 한미 간에 있을 안보에 관련된 협상에도 이러한 트럼프의 모습이 반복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충분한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안보와 경제를 연계한다라는 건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는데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뭐 미국에서 트럼프도 이미 그런 모습을 여러 차례 보였고요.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지난 3월 6일에 아주 명확하게 얘기를 한 걸 보면 베센트 장관 얘기입니다. 관세는 외교 안보 전략과 연계된 경제 제재 수단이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한번 얘기했습니다. 관세라는 것은 정치적인 수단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관세를 활용해서 단순히 미국이 경제 질서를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재편하는 것 외에도 관세를 통해서 안보적인 이해도 추구하고 안보적인 압력을 가하겠다라고 하고 실질적으로 그런 모습은 충분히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관세 협상을 맺은 국가 중에 미국의 핵심 동맹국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국가와 같이 그들 국가를 준거로 삼아서 우리가 앞으로 협상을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들 국가와 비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특히 인태 지역에서 같이 협력을 할 수 있는 핵심 국가인 일본과의 비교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미국과 동맹을 맺은 핵심 국가들이 관세로 통한 경제적인 문제에 더불어서 안보적인 이해를 어떻게 서로 맞췄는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대표적인 국가가 영국이죠. 근데 영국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설명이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국은 미국과 모든 면에서 동조화가 된 국가죠. 일종의 영국은 여전히 미국을 동생 정도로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가 굉장히 거칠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미국과 영국 관계도 예전 같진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영국은 미국한테 이스라엘과 더불어 매우 특별한 국가임을 맞습니다. 그래서 안보적인 이해가 관세 협상에 걸림돌이 되지는 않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유럽의 경우에는 나토 국가 중심으로 적지 않은 갈등이 있었죠. 트럼프 일기 때도 제가 여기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굉장히 심각한 갈등의 모습을 연출했고, 그렇지만 이번 같은 경우에는 지난 6월에 있었던 헤이그 나토 정상회의에서 5% 국방비 지출, 즉 기존보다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나토 국가 중에 2%를 맞추는 국가도 별로 없는데 2%를 훨씬 넘어서 5%의 국방비 증가에 동의를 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정치적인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것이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관세 협상에서도 사실은 안보 이슈가 특별히 문제가 되지는 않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제 안보 이슈를 갖고 더 얘기를 길게 할 것은 유럽, 나토 국가는 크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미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작년 12월에 일본 스스로가 2027년 회계 연도까지 방위비를 국내 총생산 대비 2%로 증액한다라고 공식으로 발표했고요. 그리고 올해 2월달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하지 않았습니까? 정상회담에서도 안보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일본은 미국이 중시하는 인도태평양 지역 평화와 안보 협력을 같이 이끌어 갈 것이고 자위대의 기능을 강화할 것이며 미국산 무기 구매도 할 것이다. 이제 그런 약속을 합니다. 근데 일본을 자세히 우리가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우리가 이제는 많이 쓰이는 인도태평양이라는 이 지리적 공간적 개념 자체가 아베 신조 전 수상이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제안한 개념이기도 합니다. 인태 지역이라는 것이 사실상 중국을 견제하는 전략적 개념을 갖고 있고요. 이것을 일본이 처음 얘기했는데 트럼프 행정부 때 이 개념을 받아들여서 지금까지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는 트럼프 행정부 2기 때 다시금 일본이 만들어 놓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전략 개념을 다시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자유롭고 열린 인도 태평양, 영어로 Free and Open Indo-Pacific에서 4EB라고 불리는 전략 개념을 다시금 트럼프 2기에도 그대로 쓰고 있다. 무슨 말씀이냐면 그만큼 인도 태평양에서 중국 견제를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일본이 만들어 놓은 개념에 트럼프가 동조할 정도로 미국과 일본 사이의 동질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보 의제는 향후에도 경제 질서와 관세에 대해서는 여전히 일본도 미국과의 뭔가 갈등과 불예측성, 불확실성이 남아있지만 안보 이슈 같은 경우에는 크게 부딪힐 여지가 크지 않다. 다만 일본도 하나 남아있는 게 국방비를 증액하라. 지금 2% 수준인데 5% 정도까지 증액을 하라는 요구를 해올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인도태평양 지역의 미국의 가장 핵심 동맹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또 하나의 국가가 있죠. 필리핀입니다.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이 된 이후에 미국과 굉장히 밀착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 해병대가 보유하고 있는 이동형 대함 미사일이 필리핀에 배치가 되고 있고, 미국 주도의 연합훈련, 특히 남중국해 훈련에 필리핀이 동참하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 중국 견제죠. 중국 견제에 필리핀이 적극적으로 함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의미는 또 필리핀은 비록 높게 관세를 받긴 했습니다만 안보에 대한 충돌, 미국과의 서로 다른 이해는 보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길게 설명한 이유가 미국과 관세 협상을 타결한 국가 중에 아직도 안보 문제에 대해서 미국과 안보 협력을 구체화하지 않은 국가가 한국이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는 계엄 사태도 있었고 새 정부가 들어선 지 아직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구체적으로 또 깊이 있게 논의할 만한 시간이 없긴 했습니다만, 이제부터라도 아마도 이 정상회담 준비 기간 또 정상회담에서 안보 의제가 드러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 이미 시작이 됐다라고 일정 수준 판단이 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한미동맹은 어떻게 되고 있느냐? 우리가 정부 등장해서 아직 한미동맹과 발전 방향에 대한 구체적인 정책이 확립되지 않았죠. 근데 거기에 비해서 미국은 제가 방송을 통해서 여러 차례 사실상 올 상반기에는 거의 이 문제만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한미동맹은 변환되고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변환이라는 것은 단순히 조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 transform 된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주 근본적인 차원에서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거듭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말씀은 1953년에 한미상호방위조약으로 시작된 한미동맹이 1978년에 한미연합사 체제로 진화한 이후에 지금까지 발전된 것과는 굉장히 다른 모습의 한미동맹이 등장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현재 그것을 우리가 동맹 현대화라는 표현으로 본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7월 31일 워싱턴 DC에서 있었던 한미 외무장관 회담에서도 한미 동맹의 현대화가 공식 논의가 됐다라는 것을 양측 모두 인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동맹 현대화가 도대체 어떤 개념이냐?
아직 명확한 정의를 내리지는 않고 있는데요. 모든 것을 중점적으로 끌어가고 있는 한 명의 인물이 있죠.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했던 국방부 정책 차관을 맡고 있는 엘브리지 콜비입니다. 엘브리지 콜비가 7월 31일 날 X, 트위터죠. 거기에 자신의 입장을 길지 않게 썼습니다. 그렇지만 동맹 현대화와 변환의 모습에 핵심 내용이 다 들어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새로운 것은 아니고 제가 전에 했던 그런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던 내용들이 다시 한번 확인됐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한국이 북한 위협에 대해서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주도권을 강화하고 이를 위해서 국방비를 증액해야 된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아주 명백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 다시 말씀드려서 미국은 더 이상 북한 문제에 주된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주도 미국 지원으로 가겠다라는 정책 방향을 명확히 밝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 굉장히 많은 여기에 뒤따른 후속 조치가 필요하죠. 후속 조치가 아니라 같이 가야 될 조치인데, 첫 번째는 전시작전권 전환이 돼야 됩니다. 한국이 주도하고 미국이 지원하는 형태로 가려면 현재의 상황은 연합사 체제죠. 현재 연합사 체제에서는 미국 사성 장군이 연합사 사령관을 맡고 있고 한국 사성 장군이 부사령관을 맡고 있는데, 이것이 전시작전권이 전환이 되고 이른바 미래연합사라는 그림이 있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한국 사성 장군이 전쟁을 끌어가는 형태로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전시작전권, 전작권에 대해서는 콜비가 지난 3월달 상원 자신의 인준청문회, 그리고 2021년 쓴 본인의 저서 거부전략 Strategy of Denial에도 얘기가 나오는데, 내용을 보면 여기서 한국이 전시작전권을 전환해 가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미국은 비용을 줄이겠다는 거죠. 현재 갖고 있는 작전계획, 작년에 서명된 작전계획 5022에 따르면 여전히 한국의 한반도에 대규모 재래식 전쟁이 발생했을 때 대규모 미 증원군, 거기에는 많은 숫자의 미 지상군까지 포함합니다만 증원 전력으로 오게 돼 있고, 현재 하고 있는 연합훈련은 거기에 맞춰서 돼 있는데, 동맹 현대화라는 것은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미국의 대규모 증원 전력이 와서 그런 식의 전쟁을 안 한 지는 20년이 넘었고요. 모든 과정에서 한국이 최소한 북한의 재래식 공격에 대해서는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미국이 지원 역할을 한다. 이렇다면 전작권 바뀌어야 되고 전작권 전환이 되어야 되고 작전 계획도 다시 쓰여져야 되는 완전히 새로운 상황으로 바뀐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미래연합사, 이것도 제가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한미가 갖고 합의한 미래연합사라는 것은 말씀드린 한국 사성 장성이 사령관을 맡고 미국 사성 장군이 부사령관을 맡는데요. 미국은 퍼싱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퍼싱이라는 장군 때부터 시작된 법칙인데 이게 뭐냐면 타국군의 지휘를 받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성 장군 사령관 밑에 미국 사성 장군 부사령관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고요. 미래연합사의 구성도를 보면 지휘체계가 밑으로 그려져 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것이 좀 애매한 불확실성이 있는 모호한 개념이다. 이것도 이제는 명확하게 해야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그렇다면은 한국 주도 미국 지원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연합사 체제가 아닌 현재 미국과 일본이 하고 있는 일종의 병렬형 체제로 바뀌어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는 콜비가 얘기한 것처럼 국방비 증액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국방비 증액은 이미 미국이 한국한테 요구해왔다라고 봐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제 방송에도 다뤘던 5월 말에 샹그릴라 안보회의에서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얘기를 했는데 인도 태평양의 미국 동맹국, 결국 한국이죠. 한국, 뭐 일본, 필리핀 같은 국가들인데 뭐 호주도 포함되고 거기에는 5%의 국방비, 국내 총생산의 5%를 국방비로 사용하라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요구해 옵니다. 무슨 표현이 나오냐면 유럽의 나토 동맹국도 러시아라는 단일 위협을 대비하기 위해서 5%를 사용하고 있는데 한국이라는 얘기는 안 나옵니다만 인태 지역의 미국 동맹국들은 북한 위협이 있고 거기에 중국 위협까지도 있는데 어떻게 비용을 쓰지 않느냐라는 심각한 문제 제기가 있었고요. 한국의 그 몇몇 언론사들이 미국 국방부에 확인해 보니까 거기에도 5%의 국방비를 요구해 왔다라는 것이 지금 사실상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콜비가 동맹 현대화에서 얘기한 거, 이건 뭐 가장 핵심인데 지역 안보 대비라는 표현을 명백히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단어 자체, 문장 자체가 충분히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이것은 중국 견제다라는 것이죠. 물론 뭐 콜비가 워싱턴에서 가장 유명한 대중 강경론자이고, 그리고 이것도 다뤘습니다만 3월 말에 나온 잠정 국방 전략 지침에도 중국 위협을 가장 심각한 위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것을 이제 pacing threat, 기준 위협이라는 표현을 쓰고는 있습니다만 그만큼 강경한 중국 입장을 보이고 있다. 근데 문제는 이런 문제를 콜비뿐만 아니라 주한미군 사령관, 연합사 사령관이자 유엔사 사령관, 모자를 4개 쓰고 있죠. 주한미군 선임 장교까지 이것을 맡고 있는 제이비어 브런슨이 주한미군의 역할은 북한 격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공개석상에서 적어도 2번 이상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역내 역할, 결국 중국 견제. 굉장히 파격적인 발언이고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주한미군 사령관이 이전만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바로 이전에 라캐메라 사령관이었는데 사령관도 똑같은 질문을 받은 적이 꽤 있습니다. 주한미군의 역할이 뭐냐, 혹시라도 중국 견제에 주한미군의 역할이 있지 않느냐 하면은 그것을 부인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얘기는 주한미군은 북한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한반도에 주둔한다라고만 얘기했죠.
제 기억에 아마 이것이 처음으로 주한미군 사령관이 그 이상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밝힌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부분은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게 앞으로 지금 준비 이미 시작이 됐고 이 논의는 뭐 벌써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외교장관 회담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고 국무부, 국방부, 뭐 한국의 외교부, 국방부 같이 다 이런 얘기들이 이미 시작이 되고 뭐 물밑에서 상당 부분 진행이 되고 있고 국장급에서도 얘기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런 얘기가 앞으로의 정상회담에 가는 길에 계속될 가능성이 있죠. 가장 핵심은 아마도 미국이 한국한테 중국 견제의 새로운 이재명 정부는 어떤 입장이냐, 그것을 끊임없이 물어올 가능성 이미 물어보고 있고요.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의 또 문제가 뭐가 있냐면 트럼프가 생각하는 거랑 지금까지 설명한 미 국방부 국무부의 입장과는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국무부 장관 마크 루비오, 또 국방부 장관 피트 헤그세스, 좀 아쉽지만 피트 헤그세스가 어떤 전략적 개념을 갖고 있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콜비가 많이 만들고 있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미국 국방부, 마크 루비오는 아주 유명한 대중 강경론자, 반공주의자 입장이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중국을 위협으로 보는 것은 분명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좀 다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 번도 대만 해협의 위기가 발생했을 때 미국이 군사력을 사용해서 대만을 지켜주겠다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에 제 기억에 3번 이상 얘기를 해서 뭐 방어 공약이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중국의 강력한 반발을 일으키기도 했죠. 미국 내에서 논의가 사실은 우리가 알고 한국에서 듣는 것보다는 좀 더 되고 있습니다. 과연 대만을 놓고 미국이 그만큼 중국과의 전면전을 각오하면서까지 지켜줄 만한 가치가 있느냐라는 얘기가 미국 내에서도 뭐 마가 그룹은 뭐 워낙 그런 거고 고립주의를 얘기하니까 그렇지만 저 공화당의 트럼프를 지지하는 전략가 사이에서도 심각하게 제기되는 부분이 있죠. 트럼프가 거기에 정점에 서 있고 트럼프는 늘 그렇게 얘기합니다. 대만 해협에 만약 중국이 뭐 대만을 공격한다면 관세로 해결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오히려 대만 보고 지금의 국방비의 10배를 써라. 대만 방어에 책임을 져라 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을 위협으로 보고 대만에서의 갈등은 트럼프가 생각하는 것과 미국의 전략과 국방부 주류는 여전히 당연히 중국 위협을 보고 있죠. 국방부 국무부의 주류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한미 정상회담을 준비하면서 뭘까 도대체? 이것은 트럼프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앞에서 제가 길게 설명을 드린 것처럼 국무부, 미국 국방부 아무리 준비했더라도 마지막에 결국 트럼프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관세도 트럼프가 계속 결정을 했죠. 미국의 상무부, 재무부, 뭐 미국의 무역대표부까지 다 준비를 하더라도 결국 트럼프가 최종 결정하는 거죠. 그러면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가 도대체 뭘 한국한테 안보 분야에 요구를 할 것이냐.
트럼프는 머릿속에 안보 분야의 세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 뭐냐면 일단은 한국이 적절한 방위 분담을 하지 않는다. 적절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매우 적게 분담하고 있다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한국을 머니 머신이라고까지 부르면서 수차례 비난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연합훈련과 전략자산 전개 비용을 내라. 트럼프 일기 때도 트럼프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연합훈련과 전략자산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죠. 이것은 도발적이고 비싼 전쟁 게임이다. 그리고 마지막, 이것은 트럼프 일기 때 트럼프의 고위 관료였던 예를 들어서 에스퍼 국방장관, 폼페이오 국무장관 같은 사람들이 자신의 비망록에 쓴 것들인데 주한미군 철수를 원하고 있다. 이것이 세 가지 트럼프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한국 안보와 관련된 핵심 의제들입니다. 이건 하나의 구조화된 생각입니다. 사실 다 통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한국이 제대로 된 비용과 책임을 감당하지 않으면 주한미군을 이곳에 두지 않겠다라는 구조화된 하나의 생각인 거죠. 그렇다면은 이 문제는 분명히 트럼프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한미 정상회담 준비 과정에서 혹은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방위 분담을 올려주면 이것은 지난 12차 특별협정을 통해서 이미 작년에 합의를 했고 우리 국회의 비준을 받았고 내년부터 적용되는 이미 합의된 것을 다시금 무효화를 해야 되는데, 걱정이 관세, 아까 말씀드린 자유무역협정이라는 조약, 이것은 한국과 미국 국회의회가 다 비준한 것도 무시하는데 SMA는 우리가 돈을 내는 거니까 우리 국회에서만 비준이 된 거거든요. 과연 트럼프가 그것을 존중할 것이냐에 대한 의구심이 있고요. 그렇다면 새롭게 할 때 과연 이것 한국이 수용할 수 있을까, 또 국내 여론이 이것을 인정할 수 있을까에 대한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는 이것을 무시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겠죠. 그렇다면 이거 외에도 이제 연합훈련과 전략자산 전개 비용 묻기 시작하면 정말 천문학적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여전히 고민이 있고, 만약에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말씀드렸던 중국 견제의 한국의 동참 정도가 미국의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에는 주한미군의 근본적인 변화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관세협상 저는 기본적으로 잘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남은 안보에 대한 도전이 단기적으로는 앞으로 한미 정상회담 기간 동안 정상회담에서도 발생할 수 있고, 이후에도 혹시 이 문제가 여전히 좀 남아있고 해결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트럼프 임기 내에 안보 문제에 대한 한미 간의 서로 간 불편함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